지금도. 예. 다리를 오히려 앉으면서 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두, 두, 두. 그렇죠. 이건 좀 없어졌네요. 전에보단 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칠 때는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 맞고 나서
예, 지금은. 예.
또 약간 빠르게 나오면 또 밀리네요, 이게.
밀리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포, 포핸드 드라이브를 여기로 잡는 걸 처음에 배웠는데 오히려 리시브가 잘 되더라고요.
예. 리시브요?
상대가 서브할 때 열로 일단 잡고 시작하려고 하니까 예, 연결 다른 것도 좋아지더라고요.
그럼요. 이게 예, 잡고 치게 되니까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하는 기술들이 대부분 다 좋아질 거예요. 예, 좋아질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서 있다가 해서 한 번 다시 접고 들어갔는데 애초에 바로 잡고 하니까.
예, 바로 잡고 가니까. 그렇지. 누르는 거는 조금씩 더 계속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예, 다리 중심 이동으로 칠 때 중심 이동, 이동할 때 더 눌러주고 눌러주고 눌러주고. 그렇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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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근데 아직은 구질이 좀 일정하지 않네요, 제가.
예, 왔다 갔다 하죠, 공도. 예. 그래서 일단 이 잡고 치는 요 느낌을 이제 그쵸, 그쵸. 예, 눌러주고, 예, 예. 그 동작을 실제 공 치는 박자로 해서 많이 스윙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예, 한 삼십 번만 해볼게요. 지금도 약간 떠요, 떠, 더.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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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하나, 둘, 하나, 여섯, 여섯, 둘, 열다. 스윙 흔들지 마시고. 그렇죠.
오, 아, 이거
팔로 치니까, 예. 다리로 쳐야 되는데.
아 그래도 예전보다 이 느낌을 가져가니까 공은 그래도 맞긴 하는 것 같아요, 옛날보다.
예. 그, 그렇죠. 반응은 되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되네.
흔들려 버리고. 확실히 스윙을 위로 올리는 스윙이 많이 없어졌어요. 처음에 했을 때에 비하면은, 예, 많이 좋아진 거예요.
저도 게임하면서 예전에 이렇게 들어 올렸는데 약간 두껍게 가져가니까 여기를 닫아서 이렇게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많이 하고 있긴 하거든요.
조금 더 나죠, 예, 느낌이. 예.